샬롬. 유년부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일간도 잘 지냈나요? 코로나로 인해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해 너무나 아쉽네요. 서로 반갑게 인사하며 함께 예배할 날이 다가오기를 함께 기도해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함께 마음을 다해 전심으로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사랑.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구하신 생명의 사랑. 그 사랑 나에게, 그 사랑 너에게, 그 사랑 우리에게 모두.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우리에게 모두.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사랑. 십자가 사랑, 십자가 은혜, 우리를 구하신 생명의 사랑. 그 사랑 나에게, 그 사랑 너에게, 그 사랑 우리에게 모두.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너에게, 그 은혜 우리에게 모두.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자녀 삼아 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맞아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시간과 환경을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일 수는 없으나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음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모일 수 없는 이 시간에 저희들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더 성장하게 하시고 심령이 맑아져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어 전도사님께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재미나고 귀한 말씀이 선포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온라인을 통하여 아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 내려지고 귀한 영의 양식이 되어서 한 주간 씩씩하고 의젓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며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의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출애굽 여정의 첫걸음을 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드넓은 광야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광야의 낮은 무척 덥고 밤은 무척 추웠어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태양을 가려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매서운 추위를 견디도록 보호해 주셨어요. 또한 구름 기둥과 불기둥을 움직이셔서 그들이 나아갈 길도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기둥을 보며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처럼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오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모세는 불에 타지 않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건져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 모세는 두려워 거절했지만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용기를 얻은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여쭈어봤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너를 너에게 보내셨다고 전하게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을 하고 모세의 형인 아론과 함께 바로로 찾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보내라고 했지만 바로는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모세는 내 백성을 애굽에서 내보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나 바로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도대체 여호와가 누구냐? 나는 그런 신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은 애굽에 재앙을 내리셨어요. 여호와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는 바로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려주기 위해서였어요. 애굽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나일강이 피로 변하고 개구리, 이, 파리, 우박, 메뚜기, 흑암이 애굽 땅을 뒤덮었어요. 가축들에게 돌림병이 생기고 악성 종기로 가축이 죽고 사람들이 병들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바로왕은 끝까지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큰아들이 죽는 아픈 경험을 하고 나서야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주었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세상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위대하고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으로 바로의 아들이 죽자 그제서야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기로 합니다. 기근으로 식량이 부족해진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온 지 사백삼십 년이 지난 후에 출애굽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야곱의 가족은 칠십 명이었지만 사백삼십 년 뒤에 장정만 육십만 명, 이를 계산하며 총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게 되었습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였어요. 그들의 눈앞에는 드넓은 광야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광야는 어, 과연 어떤 곳일까요? 그곳은 사람이 살지 않는 황무지로 사막과 같은 곳이에요. 낮에는 뜨거운 태양, 밤에는 깊은 어두움과 추위가 찾아오는 참으로 막막한 곳이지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행을 위한 음식도 충분히 준비하지 못한 채 길을 떠나야 했고, 낯선 광야에서 어느 길로 가야 할지도 알지 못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이 얼마나 답답하고 두려웠을지 상상이 되나요? 애굽만 탈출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지만 그들 앞에는 더 큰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든 준비를 마쳐 놓으셨지요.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준비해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없이 펼쳐지는 광야에서 현재 위치와 방향을 가늠하기 어려웠습니다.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었고, 광야에 내려쬐는 태양도 가려주어 그들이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었지요. 해가 지고 매섭게 깊은 어두움과 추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고 느꼈습니다. 기적적인 광야 생활과 출애굽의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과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십니다. 때로 광야 같은 곳에 나 혼자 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로 마음이 혼란스럽거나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또 친구들 사이에서 외로움을 느끼며 나 혼자라고 느낄 때도 있지요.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주변을 살펴보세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 교회에서 만나는 친구들, 믿음의 가족들이 모두 우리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항상 함께 하셨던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서도 우리와 함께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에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곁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계시니 참으로 행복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